김진민 감독님까지 함께 먼저 인사를 드릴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리해 주시죠. 자, 감독님, 종말의 바보 드디어 공개하게 됩니다. 자, 사실 종말의 바보는 주요 인물인 윤상역을 연기한 유아인 씨의 개인적인 이슈로 기다림의 시간이 좀 있었죠. 그로 인해서 또 관심 또한 굉장히 높았습니다. 뭐 편집이라든지 작품 공개 일정 뭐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
사실은 하겠지 하겠지 했는데 안 하네 안 하네 하면서 시간이 계속 갔던 것 같고요. 제가 넷플릭스에도 할 거예요 할 거예요를 여러 번 물었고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라는 대답을 여러 차례 받았었고, 그래서 한동안 조금 잊어버렸다가 다시 한다고 그래서 놀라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다른 것보다 그냥 근데 한 번도 이 작품이 공개 안 될 거라고 생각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그런 작품이었어요. 공개 안 될 이유가 없다. 뭐 아인 씨의 이슈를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작품이 공개가 안 된다면 나는 좀 이상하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배우 한 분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작품은 충분히 열심히 만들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저는 돌을 맞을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부끄럽지 않게 만들었다.
자, 유아인 씨 이슈로 이 작품의 편집을 다시 했다는 공식 입장이 전해졌는데 이에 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게 대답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초반에 편집을 한 3부 정도까지 했을 때 그 이슈가 불거졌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초반 상황은 다들 아시다시피 그렇게 복잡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지나가겠거니 하고 <laughs> 계속 하다 보는데 문제가 제 마음대로 흘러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와중에 제가 이 넷플릭스의 프로듀서인 이기호 프로듀서한테 편집을 다시 한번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려던 참이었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뒤로 가면서 이야기를 저도 편집을 하면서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다른 부분을. 그래서 앞부분을 손보고 싶은데 넷플릭스가 앞부분 딱 편집하고 나면 더 이상 손 못 대게 하거든요. 감독한테. 비밀인데 제가 공개를 할게요. 예. <laughs> 그래서 제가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하면 핑계가 하나 생긴 거죠. 왜냐하면 편집을 어쨌든 손을 봐야 되고 아인 씨 이슈 때문에 뭐 그 부분은 시청자분들이 불편해 하실 수 있는 부분을 최소화해야 되는 게 의무이기도 하고, 그래서 핑계김에 잘 됐다. 물론 제 시간은 잡아먹고 제 힘은 더 들고 제가 생각할 건 훨씬 더 많겠지만, 그래서 편집을 하면서 시청자분들한테 불편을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한 편집을 했고 분량 부분도 조금 손을 댄 건 사실이고요. 예. 하지만 이 인물을 빼고 흘러가기에는 이 네 명의 친구라는 굉장히 큰 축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 드러낼 수는 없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보실 때 많이 불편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거는 그냥 저의 바람인 것 같고요. 하지만 다 만족시킬 수 있을 만큼 어떤 여러분들의 많은 부분들을 충분히 납득시킬 수 있을 만큼 제가 최선을 다한 건지에 대해서는 그건 제가 할 판단은 아니지만 굉장히 노력을 했고, 제작사 넷플릭스 그리고 이 많은 배우들의 어떤 스토리텔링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아인 씨 분량이 조정이 일부 되었다. 그리고 필요한 부분은 쓸 수밖에 없었던 점을 좀 양해해 주시기를 또 간곡히 부탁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은진 씨는 그냥 저는 이 대본 받자마자 넷플릭스하고 제작사한테 저는 안은진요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오.
그냥 그렇게 얘기하고 그때 안은진 씨가 아직 뜨기 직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제작사하고 넷플릭스에서 고개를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응.
그래서 누구 하실 건데, 그래서 하고 싶은 사람 다 대보라고 그랬더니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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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그럼 대본 다 줘보세요 그랬더니 물론 그분들은 다 안 했고요. 저는 그 이전에 먼저 은진 씨네 대표님을 찾아가서 저 이 작품 은진 씨랑 할 테니까 아시다시피 안은진 씨하고 유아인 씨는 같은 소속인데 저는 유아인 얘기하러 온 거 아니고요. 필요 없고요. 은진 씨 무조건 주세요 하고, 은진 씨는 그냥 말뚝처럼 박아놓고 시작을 했던 거라 저는 안은진 씨 캐스팅은 아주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 그냥 first choice one pick이었어요.
아니 그럼 감독님, 예, 그 연인으로 은진 씨가 대박이 났을 때 내가 뭐라 그랬냐 막 이러셨겠네요.
네. 아, 저 뜰 거 예상했어요. 아니, 제가 넷플릭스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은진 씨를 캐스팅해 놓으면 이거 개봉하기 전에 그 사이에 은진 씨가 확실하게 떠 있을 거라고.
뜬다. 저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경림 씨 여기서 다시 만날 줄 알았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